안녕하세요, 레드맨다육입니다. 여름에 한참 뜨거우셨죠? 또 이제 가을철 되니까 다육이들이 많이 이뻐지네요. 자, 오늘은 취설송하고 녹영하고 이렇게 작품 하나 또 만드는 거 한번 좀 알려드리려고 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우선은 제가 지금 1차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고요. 그 다음에 녹영 한 4포트 준비하시고요. 녹영 콩란이라고도 하죠. 녹영 4포트 정도, 그 다음에 취설송 한 15포트 정도, 그 다음에 소마사 2개, 그 다음에 배양토 하나, 그 다음에 화분 하나 준비했고요. 화분은 30cm 정도 되는 거 이렇게 쭉 구비를 좀 하시고요. 저희 농장에 오시면은 항상 구비는 돼 있어요. 근데 또 요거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또 천천히 보고, 저희 농장 안 오셔도 되니까 혹시 만약에 오시면 취설송 여기 다 구비는 돼 있습니다. 혹시 멀리 계신 분들은 이웃집 다육농장 가서 구하셔도 되고요. 저희 취설송은 애들이 좀 많이 이쁜 아이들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준비물 다 준비되셨죠? 지금 첫 번째 제가 이제 항상 그 얘기를 하는데, 이 화분이 넓건 깊건 낮건 간에 우선 제가 그 하던 방법들은 마사를 이렇게 통째로 부어 주시고요. 마사에다가 상토 내가 넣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우는 이 마사에다가 상토를 안 넣으시면은 애들이 정상적으로 컸을 때 겉자르지가 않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배합을 하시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생마사 저희 농장에 오시면은 요거 작은 푸대 작은 거 이렇게 이제 하나 반 정도 들어가고요.
하나 반 정도 들어가고, 사실 제가 이제 이거 분갈이하고 합식하고 할 때는 마사를 좀 밑에다 많이 넣어주고 배양토는 저희가 조금 빼니 안 넣거든요. 이 배양토를 지금 넣었는데요. 배양토는 집집마다 그 배양하는 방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어디 어디서 사라고 소리는 못 오고 저희 걸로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저희 거는 이렇게 배양토를 넣으시고요. 제가 그 밑에다 마사를 다 넣었기 때문에 요거 심으실 때 흙 절대 누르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. 이렇게 흙 넣어놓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깎으면 안 누르셔도 이게 반듯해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반드시만 해놓고요. 화분을 하나 준비를 하시는데 DP용이라고 해서 사실 여기다 심는 거는 아니고 화분을 요 속에다가 이렇게 깊숙이 깊숙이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하나 넣어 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콩란을 좀 한번 해주시는데 콩란이 이렇게 기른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짤막한 게 있거든요. 이게 처음에 넣으실 때는 이게 이제 그 나무 줄기를 이렇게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긴 거를 좀 사용을 해 주시면 되는데, 처음에 여기서 보실 때 얘네들을 잡고요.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통째로 빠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요 상태에서 여기만 꾹 눌러 주시면 흙이 다 털어져요. 이렇게 털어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를 파서 저는 이대로 놓고요. 그대로만 좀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요거 제가 이제 이거 할 때 젓가락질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속에다가 꾹 넣어 주시면 돼요. 자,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나무 줄기같이 이렇게 좀 많이 뻗어내렸는데, 요걸로 이제 나무 형태를 좀 만들어 주는 거니까 요걸로 이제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좀 잡아 주시면, 나무 형태식으로 잡아 주시면은, 자, 여기서 나무 형태만 좀 기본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
요것도 수형이 좀 잘 맞아야 이쁘지, 수형이 잘 안 맞으면 또 안 이뻐요. 여기다가 이제 덮어씌기를 하는데요. 요렇게 이제 그 줄기가 많이 없는 아이들, 그래서 한번 뽑으셔서 이제 여기는 이제 굵어져야만 나무 형태식으로 좀 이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한 번만 더 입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입체감이 있게끔 해주는 거니까요. 자, 지금 현재 요 상태에서 봤을 때도 그냥 그 입체감이 좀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런 스타일로 여기는 굵고 여기는 좀 짧을 정도로만 해주시면은 나무들이 되게 이뻐요. 제가 지금 카메라는 저기 앞쪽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서 보일 거예요, 이게요. 자, 요 정도 하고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무 균형을 잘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나무를 이제 풀으셔서 요걸 이제 뿌리를 좀 풀어 주셔야 이제 나무 형태를 좀 만들거든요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 지금 요네들 있죠? 요거를 좀 살짝 들어 주시고 요걸 밑에다가 요렇게 나무 밑에다, 그리고 지금 잔뿌리들은 이렇게 심어 주시면 얘가 딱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두 번째에서도 이제 나무 형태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. 가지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지금 얘네들 심으실 때 뿌리를 항상 이렇게 잡으세요. 잡으셔 가지고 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젓가락을 쭉 당기시면은, 땅속으로 당기시면은 요게 지금 쑥 들어가거든요. 다육이를 사실 때 너무나 좋은 것만 사면 얘네들이 좀 안 이뻐져요. 이게 조금 안 좋은 거 아니라 좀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골고루 사셔야지, 자꾸 이렇게 좋은 것만 사버리면 나무들이 안 이뻐져요. 이게 이런 합식할 때는. 자, 어때요? 요렇게만 해도 지금 나무 형태가 되게 이쁘죠? 여기다 지금 현재 세 포트 들어갔거든요.
이제 여기서 이제 감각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요것도 좀 잘 만드시더라고. 이게 나무 처음에 기초적인 거 나무 형태만 좀 만들어 주시면 되게 이뻐요, 이게요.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이 맞춰가는데 제가 지금 심어 보니까 한 4포트 정도가 심어지네요. 4포트 정도. 어때요? 지금 상태에서도 기본적으로는 사진상 보기에는 좀 이쁘죠? 이게 요거를 기초를 할 때는 나무 균형을 좀 잘 맞춰 주셔야 애들이 좀 많이 이뻐요. 심으실 때도 잘 심어야 되니까. 이제 여기서 이제 가지를 좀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다. 이렇게 가지 이렇게 균형을 좀 만들어서. 어때요? 지금 현재 이렇게 심어놨는데도 꼭 나무같이 좀 이쁘죠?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취설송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지금 현재 지금 요 식으로 해서 나무 균형을 좀 맞춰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취설상을 이렇게 맞춰 주시는데, 처음에 잡아줄 때 삼각형으로 해서 여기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 중심을 잡으셔요. 중심을 잡고 나무 균형을 맞추면 되게 이쁜데, 막 아무 때나 심으면 나무 균형들이 좀 안 이쁘니까 처음에 심으실 때 여기 한번 보세요.
처음에 잡았을 때 요 짝에 나무 균형을 하나 할 때 여기 가양이를 요 짝에를 먼저 균형을 잡아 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요 짝에를 또 하나 잡아 주세요. 이게 그림 그리는 거하고 거의 비슷해요, 이게요. 자, 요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애들이 좀 이쁘게 보이죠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데요. 찍지 마. 여기서 이제 균형을 잡았을 때 요 나무 줄기 모양을 이렇게 잘 만들어 가면서 이 녹영 자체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끔 균형을 잘 잡아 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잡으실 때 제가 여기 잡고 여기 잡고 한 가운데 잡으라 그랬죠. 요거를 이제 요렇게 놓으면 또 좀 많이 이쁜데 어떤 분들은 또 요렇게 놓으면 균형이 또 잘 안 잡히네요. 이게 우선 요렇게 잡아 가지고 여기 한 가운데다가 이렇게 잡아 주시고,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균형을 맞춰 가시면 돼요. 여기다 하나 심고 또 요 줄기가 있죠? 요 줄기 부분에 또 요렇게 하나 해주시고, 요렇게. 어때요? 이제 좀 스타일이 좀 나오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비었으니까 요 짝에 하나 심어 주시고, 이거를 너무나 촘촘하니 안에다가 이렇게 많이 심어 버리면은 애들이 그 균형이 안 맞아서 좀 안 이뻐요, 이게요. 요 짝에는 좀 공간 좀 조금 비워 놓으셔요. 그래야 나무가 좀 이뻐지니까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요 짝은 요렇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맞춰 놓고요. 한쪽을 항상 맞춰 놓고 한쪽을 나가셔야지, 양쪽 잡고 양쪽 잡고 하면은 애들이 좀 안 이뻐지네, 이게요. 제가 이따가 여기 심어 놓고 또 안 이쁜 쪽은 한번 잡아 볼게요. 여기도 이쪽 안쪽으로 해서 한번 잡아 주시고, 요거 줄기를 좀 잘 맞추시게 되면은 참 심어 놓으면 생각보다 많이 이뻐요. 이렇게 어때요? 지금 현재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해줬는데 균형이 좀 나오죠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균형이 많이 틀어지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균형을 이렇게 군데군데 이제 맞춰서 들어가셔야 되는데, 처음부터 모양을 많이 맞추시려고 하면은 이게 안 이쁘니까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잡아놓고 중간중간에 요거를 조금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심으시면은 되게 이뻐요. 그런 식으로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그 균형상으로 이렇게 좀 삐뚤어지는 아이들이 있죠. 그럼 여기서도 좀 안 이쁠 때는 균형을 좀 잘 맞춰 주시면은 이런 놈을 좀 살짝 빼서 이렇게 좀 살짝씩만 또 조금 살짝씩만 이렇게 살짝씩만 빼주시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여기 하나 비어 있죠? 항상 균형이라는 게 있어서 균형이 안 맞아 버리면 애들이 좀 안 이쁘니까 균형을 좀 잘 맞춰 주셔야 좀 이뻐요, 이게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나무가 거의 다 잡혔는데요. 이렇게 잡혔는데 이제 취설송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. 취설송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얘가 항상 이대로 있으면 좋은데 이대로 안 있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따로 이렇게 하나 놓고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딱 많이 클 거 아니에요. 만약 크게 되면은 요 정도 저 밑에 부분에 가위질을 해서 요렇게 끊어 주시게 되면은, 이렇게 끊어 주시게 되면은 여기서 자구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.
자구가 많이 나오니까 이걸 전체적으로 끊으려고 하지 말고, 여기서 보시면은 요 정도 선에서 이렇게 안 이쁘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나 끊어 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좀 잡혀가는 부분이거든요. 요거는 나중에 이제 그 다른 자리다 심어 주셔도 되고, 이렇게 좀 저기 한 자리다 이렇게 심어 주셔도 됩니다. 이런 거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균형을 맞춰서 가시고, 요거 꽃대는 취설송은 안 꺾으셔도 돼요. 취설송은 꽃대가 그 자가 수정이 되기 때문에 되게 이쁘거든요. 또 요 정도에서 심어 놓으시면은 되게 이쁘고, 자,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. 녹용도 이렇게 쭉 늘어나시면은 안 이쁜 부분은 항상 이렇게 좀만 조금씩만 조금씩만 끊어 주시면은 지가 크다가 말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지금 현재에서 지금 다 된 것 같아요. 되게 이쁘죠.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할 때 마사를 이렇게 가향으로 이렇게 막 살짝만 좀 해주시면 균형도 이쁘게 나오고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. 어때요? 지금 요거는 제가 어저께 한 모양이고요. 같은 스타일로 하려고 해도 일부러 그렇게 안 했고, 요거는 이제 균형, 분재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균형을 맞춰 봤는데, 요렇게 심어 놓으면은 많이 안 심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서 또 한번 보여드리네요. 요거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또 되게 이쁠 것 같아서 한번 보시라고 제가 또 설명을 좀 많이 해드렸습니다.
자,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또 해드리는데요. 취설송 지금 15포트 들어가 있고 녹영이 4포트, 그 다음에 화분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. 어때요? 이쁘죠? 또 요거 저희 집에 오시면 취설송이 또 많이 있으니까 한번 또 흉내내서 또 한번 해보시면 괜찮고요. 또 요게 지금 노란색인데 이제 가을 됐잖아요. 가을 돼서 이제 햇빛을 보면 이게 또 빨간해지거든요. 굉장히 색깔이 빨간해지는데 요것이 이제 빨간해지면 또 꽃핀 식으로 해서 되게 이쁘니까 또 이렇게 모듬 한번 해보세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감사드립니다.